아이고, 조금 모자라요. 지나. 아이. <laughs> 자. 이, 잘 눌렀어요, 우리 애기. 잘 눌렀어요. 으아. 우리 또 뭐 누르러 갈까, 우리? 아유, 저건 누르고 싶은데 키가 좀 작아요. 아빠가 눌러줄까? <laughs> 우와. 우와. 으짜. 짜, 으짜. 아이고, 지나. 자, 저리 가볼까?
이렇게 높아요, 이거는.
너무 높아.
엄마가 들어줄까? 어이.
으짜짜, 엄마가 들었어요.
이거 소리 되게 커.
오.
방금 또 내가 <laughs> 놀래가지고. 안 놀래. 안 놀래. 이거 이거.
<laughs> 그만 그만하자.